아모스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장 일 절입니다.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에 지진 전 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지진 전 이 년. 아모스 일 장 일 절은 예언의 말씀을 전한 정의의 선지자 아모스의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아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인 지진이 임하고 말았다는 이야기로 아모스서를 기록하기 시작을 합니다. 유다는 웃시야가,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가 통치하던 시대에 양을 치던 목동이었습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 말했던 것처럼 뽕나무를 키우는 농부였습니다. 근데 그러했던 아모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호세가 사랑의 선지자라면 아모스는 정의의 선지자로 선택을 받는 거죠. 선지자는요, 단순히 미래에 될 일을 미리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준엄한 심판의 말씀을 전하고 회개한 자에 대해서는 소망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 그가 구약의 선지자였습니다. 실제로 아모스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라는 이 문장을 일 장에서만 삼 절, 육 절, 구 절, 십일 절, 십삼 절 다섯 번을 제시합니다. 반복적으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많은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종교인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들을 생각도 하지 않아서 한갓 농부에 불과하다고 말할 이 아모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려주시고 전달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아모스는 특별한 신학 수업을 받은 사람도 아닙니다. 제사장도 율법 교사도 아닙니다. 스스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다고 기도한 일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모스를 통하여 말씀하시고자 했습니다. 삼 장 팔 절을 보면 사자가 부르짖은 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니까 내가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아모스는 비록 농부였으나 자기의 시골 고향 드고아를 떠나 특별히 자기의 고국 유다와 적대 관계에 있던 이스라엘까지 간 겁니다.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듣지 않을 것이고 본인도 가기 싫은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가라 하니까 가야만 했던 겁니다.
아모스는 고향을 떠난다는 어려움 외에 자신의 직업을 버리는 결단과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거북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해야 하는 부담을 감수하는 상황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명령대로 그는 말씀을 가지고 떠납니다. 그리고 북방 이스라엘에 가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폭로하고 다가올 심판을 예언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고 호소했던 거죠. 사 장 육 절, 팔 절, 구 절, 십 절, 십일 절에서는 반복해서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모스에게 전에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 장에 와서는 육 절, 팔 절, 구 절, 십 절, 십일 절 연결되는 이 다섯 개 구절 속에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모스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을 통해 말씀을 전해줬지만 돌아오지 않고 있었다고 외치고 있는 거예요. 오 장 사 절과 오 절, 육 절, 팔 절에서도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울부짖고 계세요. 참 무서운 얘기 아닙니까? 너희들은 나를 찾아 그래야 살아날 수 있어 라는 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울부짖었다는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물질의 풍요함이 가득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의 풍요함이 가득 차고 있을 때죠. 그러나 영적 암흑기는 굉장한 시대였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아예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음성을 듣기를 거부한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물질의 풍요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도 않고 그리고 영적 기근에 빠져들면서도 아닌 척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닌가요? 문제는 이겁니다. 영적 기근에 빠져 죽어가는 인생에 가득한 세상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닌 것처럼 살아가고 싶어 한다는 거죠. 아모스는 하나님의 모습 중에 의로우신 하나님의 모습을 강조하며 사회의 정의와 개혁을 부르짖었습니다. 아모스는 하나님께 직접 받은 말씀을 전했어요. 아모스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았으므로 그 확신을 가지고 전문적인 제사장이나 부자, 권력자들, 왕 앞에서도 심판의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는 철학적이나 신학적, 경제학적, 사회학적 이 쩍쩍쩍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쏟아 부어 놓는 스타일이었어요.
여러분, 그 당시 귀부인들이라고 자평하는 많은 여자들이 있었죠. 잘난 척하고 부유하다고 옷을 잘 입고 그리고 폼을 잡고 있는 많은 이들, 그들에게 아모스는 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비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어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이렇게 꾸짖었습니다. 목숨을 건 이야기입니다. 아모스의 칼날 같은 비판의 소리, 바로 이렇게 전달된 거죠. 아모스 칠 장 십 절부터는 당시 이스라엘의 수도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와 드고아 시곤 출신인 이 농부 아모스의 극단적인 대결이 아주 드라마틱하게 전개됩니다. 아마샤는 소위 종교귀족입니다. 그래서 종교적으로 자리를 잡고 가문이 어떻고 이렇게 따지는 사람 중에 하나죠. 아주 전문적인 교육을 받았습니다. 권위 있는 종교 지도자로 왕과 교분도 있고 의롭지 못한 왕권이나 축복을 해주는 아주 이기적인 종교인이었습니다. 기득 권력의 이익을 득하며 살아가는 사람이었죠. 근데 그가 아모스가 와서 외치는 소리를 들으며 가슴이 떨리고 쪼아려 아이고 어떡할까, 그런 게 아닙니다. 이미 화인 맞은 마음으로 설교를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 거부해버리고 말죠. 그래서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고 있다고 모함을 합니다. 왕에게 이 아모스가 당신을 반역하는 말을 꾸미고 있다라고 거짓 모함을 하고, 아모스에게는 이렇게 말하죠. 네 고향 유다로 돌아가. 그리고 유다로 가서 거기서 떡을 먹든지 말든지 거기서 교제를 하든지 그리고 거기에서 예언이나 하고 있어 라고 가라고 명령합니다. 절대로 자신의 지역에 들어오지 말라고 단호하게 명령하죠. 그리고 협박을 하게 됩니다. 그는 권위주의에 사로잡히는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께 말씀을 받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해 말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이야기를 전하고 인기를 얻죠. 거짓 선지자는 한 목소리를 부패한 정권을 옹호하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참 선지자를 모략하고 거짓 평화를 말하는 아주 직업적인 종교인들입니다. 그러나 올바른 참 선지자는 하나님이 전하라는 말씀을 전함으로 때론 사람들의 귀에 거스르는 말씀을 전하게 돼서 사람들에게 배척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에 굳건히 섭니다.
아모스는 비록 배운 것이 없었습니다. 배경도 별로 없었지요. 권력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직접 말씀을 받아 제사장과 왕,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는 용기 있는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동광의 가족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여러분들이 바로 이 용기 있는 순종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건 여러분의 중심 속에 성령이 임재하시면서 결단을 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임박한 심판을 피하기 위한 회개를 계속 주장하고 역설했죠. 그는 거절될 것도 알았습니다. 인기가 없을 것도 알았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인정보다 하나님의 인정을 원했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했기 때문에 가서 복음을 증거했던 거죠. 그래서 당시에는 굉장한 배척을 받았습니다. 미움도 받았습니다. 심지어 목숨까지 위태로워졌습니다. 그러나 아모스는 아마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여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지금 제사장 역할을 감당한다고 하고 있는 이 거짓 선지자에게 외친 외침입니다. 나는 하나님에게 이 말씀을 들었어. 너는 거짓된 자야. 다시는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마라고 외친 겁니다. 아모스는 자신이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나 교육받은 것을 전한 것이 아니라 직접 부르셔서 주시는 말씀을 전한다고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권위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잘 정리하고 잘 써서 잘 읽는 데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달하는 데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모스에게 정치적인, 경제적인, 종교적인, 총체적으로 부패한 이스라엘의 모든 상황을 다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아모스서 전체는 그 타락한 이스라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삼 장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부자들이 얼마나 무절제한 사치를 치르고 있는가를 이야기합니다. 가난한 자들은 방 한 칸이 없어서 난리인데 겨울 별장을 짓고 여름 별장을 짓고 상아로 만든 궁에서 호의호식하고 있다라고 질책하십니다.
사 장에서는 가진 자들과 힘 있는 자들의 탐욕이 얼마나 큰지, 한이 없이 힘없는 자들을 학대하고 가난한 자를 압제하고 그들에게서 착취해가고 있는 모습을 질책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난한 자들을 짓밟고 임금을 착취하고 힘겨운 세금을 거두고 부정축재를 하고 있으면서도 자신들이 의인이라고 자랑하고 살아간다고 질책하고 계셨어요. 뿐만 아니라 사치하고 안일주의에 빠져서 과소비하고 먹고 마시고 춤추고 온갖 향락을 즐기느라고 정신없이 살아가는 그들을 꼬집으셨어요. 가난한 자를 삼키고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고 안식일을 범하고 거짓으로 저울을 속이고 신 한 켤레 값으로 가난한 자를 종으로 사는 풍조, 이렇게 하나님이 야단치고 계셨어요. 니들 말이야, 살기가 너무 힘들어 지금 자신을 팔아야 되겠다는 자에게 신 한 켤레 값으로 종을 만들어 이게 가당이 나니? 이렇게 야단치는 거예요. 부패한 상혼이 행해지고 있던 당시의 모습을 꼬집으셨습니다. 판사는요, 뇌물을 받고 판결을 바꿨습니다. 약하고 힘없는 자를 팔고요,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음란을 행하고요, 우상을 숭배한 자들이 가득 찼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성경은 여러분 이렇게 말하죠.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정의를 쓸개로 바꾸었다고 말합니다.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만들었다고 말해요. 정의도 사라지고요, 공의도 사라진 겁니다. 허무한 것을 기뻐하고 교만하다고 했어요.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사요, 외형적이고 형식적이고 물질주의고, 이 절기와 제사를 그냥 내가 형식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중심을 다하는 게 아니라 참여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졸고 있는 겁니다. 중심을 다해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참여한 것에 의의를 느끼는 거예요. 헌금을 드리는 것으로 다 끝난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설교가 귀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왜? 예배의 타락이라고 아모스서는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아모스는 가슴을 쥐어뜯으며 이걸 전한 겁니다. 이렇게 아모스는 공의의 타락, 혹독한 압제, 사치스러운 생활, 육을 쫓는 생활, 약자에 대한 무자비한 착취, 도덕적인 부패, 정치적인 부정의, 의식적인 종교, 경제적 부익부 빈익빈, 토지 강탈들을 비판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 이 선언은 동일한 겁니다. 이 시대가 그렇게 변해가고 있으면 이 시대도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모스서는 하나님의 다림줄로 재었을 때에 몹시 비틀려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를 봅시다. 한국의 정치적, 경제적, 도덕적, 종교적 상황이 아모스가 지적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고 있지 않은가를 한번 살펴봅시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오 장 이십사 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그렇습니다. 이 길만이 살 길입니다. 모든 교회가 복음과 함께 사회 정의와 사회 책임도 외쳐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끼리만, 우리만이 아니라 어려워지는 사회를 바라보며 우리가 책임져야 한다고 외쳐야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숨지 말고 사회 정의를 실천해야 하고 나아가 사회의 예언자적 역할과 주장을 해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인 겁니다. 오늘날은 많은 사람들이 정의를 말합니다. 재벌도 정의 사회를 구현하고 있다고 말하고 정치인들도 그렇게 말합니다. 종교인들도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엄밀한 의미에서 그들이 말한 정의는 정의가 아닙니다. 저스티스, 이 정의의 기준은 힘 있는 자에게가 아니라 힘에는 관심이 없는 평범한 백성들에게 있어야 하는 겁니다. 사회 정의의 지수는 그 사회 속에서 소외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장애인, 농부, 고아, 과부들이 정의를 느낄 때에 비로소 정의적인 사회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들이 함께할 수 있는 사회, 이들이 자유롭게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회, 노력한 만큼 자신이 무엇인가를 성취할 수 있는 사회, 그 사회, 이것이 정의로운 사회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정의로운 사회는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는 사회를 말해야 합니다. 우리가 썩은 물로 고여 있는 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정의는, 성경적 정의는 운동력이 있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아요. 움직입니다. 정의는 밀려오는 강물과 같습니다. 깨끗하고 정화되고 잘못된 것을 깎아내고 치료하는 생동적인 것이 바로 이 정의입니다. 불의에 막히고 채증 걸린 탁한 것들을 다 일신해버리고 몰아내는 도도하고 고고한 물결일 겁니다. 정의는 막을 수 없도록 밀려가는 성령의 흐름입니다. 두 번째로 정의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인간의 마땅한 절대적 순종입니다.
표현이 조금 어려울지 모르지만 정확하게 이야기를 좀 합시다. 인간에게 정의는 없습니다. 우린 서로 정의로운 척하지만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의로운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정의는 하나님의 정의에 기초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도록 축복하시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뜻을 따르며 사는 것, 이것이 의로운 삶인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 그것을 드리는 것이 바로 참된 예배이고요. 그것이 사회 속으로 들어갈 때 더 진정한 예배가 되는 거죠. 여러분, 이사야서 오 장 일 절로 칠 절에 바로 그러한 부분의 이야기가 쭉 전개됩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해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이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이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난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하나님 포도원에 좋은 포도 나무들을 심으신 거예요. 잘 자라서 큰 일을 하라고. 근데 그 포도나무가 다 말라 비틀어지고 들포도나무들만 남아있다는 겁니다. 돈만 가지고는 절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재물만 가지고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도 없습니다. 의로운 삶이 함께 있어야 제사가 되는 거죠. 여러분, 정의는 세 번째, 약자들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이사야는 일 장 십칠 절에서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모세오경은 나그네와 노인을 대접하라고 명령했지요. 이들을 돕는 것이 주님을 돕는 것이라고 말했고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의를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이들의 눈 속에서 주님을 볼 수 있도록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눈 속에서 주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아모스의 간절한 외침 속에서 무엇을 좀 깨달아야 할까요? 현대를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꼭 간직해야 될 실은 요청이 이 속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부탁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이켜 검소한 생활로 돌아가 봅시다. 십일호 태풍 야기로 인해서 하노이를 비롯한 베트남 북부가 초토화됐다고 합니다. 정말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은 구호금을 전달했다고 해요. 베트남에서 한국이 일 등이라고 지금 아주 뭐 굉장한 그 뉴스가 된 모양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삶을 단순하고 누군가를 헤아리고 누군가에게 베풀기 위해 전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어려운 일을 돕는데 거침없이 드러내 쓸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움켜잡고 사는 게 아니라. 둘째는 삶의 양보다는 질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선조들을 보면 오십 년 전만 해도 문명의 이기를 갖추지 않고서도 더 행복한 삶을 다 누리셨습니다. 삶의 질은 물질의 풍부함에 놓여있지 않습니다. 정말입니다. 마음의 평안, 가족의 사랑, 친구의 우애, 성도의 교제, 봉사하는 삶, 그리고 가장 큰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양질의 삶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정의를 위해 여러분 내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건 거창한 구호가 아닙니다. 나의 삶으로부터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고 나아가 가정에서 실천하고 내 주변에 어렵고 힘든 이들을 돕고 그들의 권익을 위해 노력하는 것, 이것은 시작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정의를 위해 일하는 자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십팔 일 동성애자들이 집회를 연다고 합니다. 대구기독교총연합회 동성애 대책위원회와 대구 퀴어 대책본부는 이 일이 정의와 공의에 어긋나고 죄악인 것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죄인지도 모르는 동성애자들을 위한 기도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준비하는 시간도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예산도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누구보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눈물로 기도해야 할 안타까운 현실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눈물로 기도하며 그들의 영혼을 위해 기도회를 열기로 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인권이라는 단어로 왜곡해도 성경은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기도를 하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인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나라를 위해 기도에 동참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지구상에서 사탄의 세력을 물리친 놀라운 역사 일어나도록 손잡고 함께 기도해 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약아지지 맙시다. 공의와 정의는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내 이익만 구하는 안타까운 삶이 아니라 주를 위해 한 걸음 걸어나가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